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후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우리 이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아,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아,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사람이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다 같이 합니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 말씀을 해서 오늘 새벽에 우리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덥지요. 더우다 보니까는 이 밤잠을 자다가 깨면서 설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예수님의 그 사역 가운데 아, 이렇게 성경의 마가복음에 이렇게 쭉 보면은 아, 저희들이 전에 사복음서를 가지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아, 공부했던 적이 있는데, 그 제자들은 어떤 상태인가 복음서 안에서, 아, 그 다음에 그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은 어떤 고백인가, 아, 그 다음에 가장 핵심되는 구절은 뭔가 하면서 아, 한 학자가 이렇게 분석하면서 아, 그걸 쭉 설명하는 내용을 재미있게 본 적이 있는데, 아, 특별히 그 아, 마가복음에 있어서는 제자들의 믿음에 대해서 매우 굉장히 예, 부정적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어찌하여 너희 믿음이 적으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마가복음에서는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쭉 보다 보면은 아, 이 본문의 내용 가운데에는 예수님께서 상당히 많은 대중에게도 관심이 있지만은 지금 자기 곁에 있는 제자들에게도 굉장히 관심이 있어서 제자들을 깨우기 위하여서 한마디씩 꼭 던져주시는 메시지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꼭 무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좀 교훈을 주시면서 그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이렇게 흔들어서 바르게 세우려는 그런 목적과 의도도 많이 있다, 이렇게 한번 보게 됩니다. 어, 그 예수님께서 이제 바다 건너편에 이렇게 가셨을 때에 아마도 그쪽 지역은 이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아, 이 거라사의 광인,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을 고쳤던 그 장소였을 것 같다, 이렇게 보는데요. 아, 그곳에 예수님이 당도했을 때에 상당히 많은 무리들이, 오늘 숫자로 보면 사천 명이 넘는 무리들이 예수님 곁에서 사흘이나 넘도록 떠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아, 참 이런 거 보면 옛날에 참 열심히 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그, 아, 오래 전에 우리들도 똑같이 은혜를 사모하기 위하여서 막 이렇게 물결치면서 다녔던 적도 많이 있었던 것처럼 보여요.
아, 저는 아, 그 엑스포가 아, 여의도에서 열릴 때에 아, 그때에 뭐 빌리그람 목사님이 오고 막 그럴 때에 어렸을 때에서 그런데 참석한 적이 없지만은 빌리그람 목사님의 그 생애 가운데 이렇게 많이 모인 곳은 없을 정도로 뭐 여의도에 백만 명이 모였다 해가지고 그냥 가득 모여서 기도하는 그 광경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 뭐 저도 어, 그런 거가 굉장히 뭐 좋아가지고 사모해서 어디에서 은혜로운 성의가 있으면은 거기 가가지고 또 말씀을 듣기도 하고, 어, 그 캐나다에 있을 때에 오타와에 빌리그람 목사님 오신다라는 소문을 듣고서 아, 거기에 막 찾아가기 위해서 헤맸던 적이 있습니다. 야, 거기 어디 장소가 어딘지 갔더니 아, 그 장소가 아니라 그러고, 또 갔더니 아, 거기는 또 새로 지은 건물이라고 얘기하고 막 그래서 예, 오타와 학회장에서 모이는 예, 빌리그람의 그 크루세드라는 아, 거기 모임에 예, 갔더니 그냥 설교는 다 끝나고 막 초청하는 시간에 그냥 이렇게 당도와가지고 아, 이렇게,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들이 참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기 위하여서 이 무리들이 예수님 곁에 모여들면서 사흘 동안 떠나지 아니하고 어, 계속 더 말씀을 들으면서 어, 했던 그 많은 무리들, 예, 그 군중들은 얼마나 영적으로 아, 굶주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위로를 받기를 원하고 은혜를 그리워했던 백성들인가. 예수님은 저들과 함께 말씀을 쭉 증거하는데 아, 갑자기 예수님께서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은 내가 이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지-, 기진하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자기 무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겼다. 이 사역의 가장 첫 출발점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봐요. 뭐든지 간에 내가 가르치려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마음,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기 곁에 있는 사람들을 굶겨 보낼 수 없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는 마음. 또 이 말씀을 보면은 성도들이 은혜 받겨서 왔는데 은혜 받겨서 오신 성도들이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그런 마음이 저에게 과연 어느 정도 있는가 이렇게 생각도 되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 이들을 굶겨 보낼 수 없다, 아, 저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서 대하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서로 대할 때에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남을 대하듯이 대하는 마음은 어, 참 교회에 이게 그냥 이렇게 매력과 정을 못 느끼는 거예요. 새신자가 교회에 오면은 최소한도 다섯 명 이상은 서로 친밀하게 알고 지내면은 새신자는 결코 그 교회를 떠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새신자가 왔는데 왔는지 안 왔는지 관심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이 사람이 교회에서 있다가 사소한 어떤 일에 부딪히면 이 사람이 교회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최소한도 다섯 명 정도가 자기에 대해서 친밀하게 관심을 갖고 또 이렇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을 때에는 저 사람한테 실족했다 할지라도 또 다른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마음에 굳게 먹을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근데 저도 이렇게 요즘 보니까 우리 교인들이 관심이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누가 오건 말건 간에 관심도 없고 인사도 없는 경우가 많은. 어, 이런 마음이 점점 우리 안에 많아지면은 공동체의 결속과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오면은 반갑게 하나님의 백성이 돌아왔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신 귀한 아, 그 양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긍휼히 여기고 더 친절하게 여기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이게 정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어, 마치 그냥 그 그렇지 아니하고 명령하듯이 하고 어, 그냥 남 보듯이 하고 그러면은 참 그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떤 때는 하소연합니다. 아, 정이 너무 없다고. 아, 뭐 그렇게 하소연할 때도 있는데 그런 마음을 갖지 않았으면 참 좋겠다. 여기는 새벽에는 그런 마음 갖고 있는 사람이 없는데 항상 제가 말하다 보니까는 예배 참석한 사람들은 잘하는데 참석한 사람들한테만 얘기하더라고요. 보니까는 아, 그렇지 않는 건데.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그 중에서도 멀리서 온 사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참 굉장히 세밀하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딱 봤을 때에 어, 이 중에서 멀리서 온 사람도 있다. 뭐 그냥 어, 시돈에서 오기도 하고 어, 또 유다 땅에서 오기도 하고 예, 심지어는 데가볼리라는 저 끝지점은 굉장히 먼 지역인데 먼 지역에서 오기도 하고 헬라 사람이 오기도 하고 먼 데서 온 사람까지 다 파악하면서 어, 저들을 굶겨 보낼 수 없다 이렇게 하시는 주님의 마음. 그래서 오병이어를 할 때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예수님이 하거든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우리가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는데 아, 그런 질문은 없지만은 아, 너에게 뭐 얼마나 있느냐 이렇게 물으니까는 보리떡 일곱 개하고 아, 물고기 두 마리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져다가 축사하시면서 떼어 주었더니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아, 남자만 한 사천 명쯤 되었는데 충분히 먹고도 일곱 광주리, 일곱 바구니를 거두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주님의 손에서 들려진 작은 것이 아, 주님의 손에서 아, 크게 이렇게 확산되고 아, 많은 사람들에게 풍족하게 아, 먹고도 남는 아, 그런 아주 놀라운 사건이 아, 그 지역 속에 나타났는데, 아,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에 이 거라사의 지역, 지형으로 얘기했을 때에 처음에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니까는 동네 사람들이 막 그냥 우리 마을에서 나가라고, 우리 손해 날지 모른다고 이렇게 막 나가라고 했는데, 이제 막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거예요. 근데 기적 때문에 모인 게 아니라 저는 생각하기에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뭐냐면은 아, 주께서 너에게 행한 일을 갖다가 아, 네 집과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라, 이렇게 아, 그 사람을 치유해 주시면서 자기 따라오는 것을 예수님이 이렇게 막으시면서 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갖다가 알려라 하니까 이 사람이 다니면서 알렸다고 얘기했는데 데가볼리 다니면서 알렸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고쳐주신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이 간증이 그게 최고적이잖아요. 그죠? 아, 성경의 지식을 몰라도 내가 만난 예수님, 나의 삶의 변화를 주신 예수님, 내 질병에서 고쳐주신 예수님, 이게 최고의 간증이 아니겠어요? 이런 거를 얘기하니까 사람들은 관심을 갖고 또 예수님 주변에 많이 모이게 되는데, 자, 이런 기적이 놀랍게 나타났습니다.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은 또 다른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나와서 예수님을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였다. 예수님께서 아, 너무 탄식하시면서 그렇게 지금 자기들 주변에, 예수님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도 있었는데, 아, 바리새인들은 끊임없이 자꾸만 의심하고 시험하고 아, 그냥 뭐 뭔가를 요구하는 아, 그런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이 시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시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뭔가 기적이 있어야만이, 뭔가 표적이 있어야만이 아, 믿는 것이 참 좋은 신앙이 아니고요. 이 표적은 아, 믿음에 따라서 나타나는 결과이지, 그 표적 중심으로 하다 보면은 우리 마음이 좀 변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표적이 없으면은 금방 이렇게 끊임없이 표적을 구하잖아요. 이런 일도 있어야 되고 저런 일도 있어야 되고. 근데 그런 일이 없을 때에 우리 마음속에 상심할 수도 있는데, 아, 이왕이면은 아, 예수님께서는 아, 다른 복음서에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인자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을 있었던 것처럼 인자도 그렇게 있어야 된다 하면서 가장 위대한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십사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는 아, 돌아가는 과정 속에서 아, 제자들이 걱정하는 거하고 예수님의 관심하고 좀 다릅니다.
어, 우리에게 떡이 없다. 어, 이게 일곱 그 바구니가 이렇게 남았는데, 아, 일곱 바구니의 떡을 에, 에, 그냥 나눠주셔서 없는 건지 모르지만은 이 떡이 없다는 걱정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바리새인과 아, 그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 누룩이라는 말씀을 듣고서 우리의 떡이 없음이 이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 예수님이 어찌하여서 그러느냐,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느냐, 보지도 못하느냐, 듣지도 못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어, 보리떡 다섯 개 가지고 몇 명 먹었느냐, 얼마큼 남겼느냐, 아, 보리떡 일곱 개 가지고 아, 몇 명이 먹었고 얼마큼 남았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그러니까는 아, 우리에게 표, 저기 그 떡이 없는 것이 걱정인 것이 아니라 지금 자기 곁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놓쳐버리는 게 더 걱정거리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으면은 지금 모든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현재 물질적인 것이 없는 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모든 기적을 베푸시는 그 예수님을 늘 마음에 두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 예, 본질은 놓쳐버리고 비본질에 관심을 가졌던 제자들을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깨우치시는데 오늘 우리들도 그럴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예수님 한 분이면은 족하다. 그러니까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놀라운 것을 늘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팔월 한 달도 영적인 부유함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차영구 장로님 팔월 첫날을 맞이하여 축복 감사 예물을 주 앞에 드렸습니다. 주께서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처럼 이 팔월 한 달에 우리의 그 우리 장로님의 가정과 삶 속에 하나님의 영적인 부유함이 가득 넘쳐나게 하시고 깊은 영성과 신앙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에게, 우리 모든 성도에게도 이 팔월 한 달에 주님의 행하시는 놀라운 일이 나타나게 하시옵고 오늘부터 이루어지는 이 중구청 수련에 의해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셔서 말씀이 충만한 집회 되게 하여 주시고 아이들의 기뻐 뛰는 집회 되게 하시고 영적인 삶의 변화가 나타나도록 은총을 주시오며 인솔하는 우리 두 사역자 목사님과 전도사님, 우리 선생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정말 아이들에게 정말 이 귀한 것들 예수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며 저들이 기진할까 함이라고 염려하는 그 마음의 놀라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성회가 우리 청소년 수련부에 나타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건강하게 다녀오게 하시고 어떤 감기나 코로나의 증상에 어렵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시고 팔월 한 달에 연약한 자들의 치유함을 받게 하시고 강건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저희들에게도 성령께서 오셔서 기도를 이끌어 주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